혹시 잠 못 이루는 밤, 불안한 마음, 끝없는 우울감에 힘드시다면 주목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놀라운 숲의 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자연의 치유력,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첫 번째 비밀, 바로 피톤치드. 숲속에 가득한 이 물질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숲 공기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유죠. 두 번째, 뇌를 쉬게 하는 자연의 소리. 복잡한 도시 소음 대신 새소리, 물소리를 들으면 뇌파가 안정되고 깊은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신다면 오늘 밤 자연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세 번째, 햇볕과 비타민 D의 마법. 햇볕을 쬐면 생성되는 비타민 D는 우울감을 개선하고 숙면을 유도합니다. 낮에 잠깐이라도 밖으로 나가 햇살을 느껴보세요. 실제로 숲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우울증, 불안 증세가 완화되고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복잡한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자연 속에서 온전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오늘부터 집 근처 공원이라도 좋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자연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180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